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쇼핑메이트 은방울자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브랜드는 플레이스 스튜디오와 썸플레이스라는 브랜드인데요. 저희가 이 두 브랜드에서 에스에스 신상으로 일주일 코디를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신상들은요, 심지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대 정도 할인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요. 가격도 진짜 너무 착하죠. 게다가 감사하게도 브랜드 측에서 저희 은방울자매 구독자님들께 구독자 이벤트까지 해주신다고 하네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벤트 내용이 나오니까 끝까지 꼭 영상 보시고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자, 처음으로 준비한 코디는 와이드한 데님 팬츠에 화이트 셔츠를 입은 편안하고 좀 꾸안꾸 같은 룩을 준비해봤거든요. 위에 입은 셔츠는 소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wrinkle free 소재로 구김이 굉장히 적어요. 데님 와이드에 반전 팬츠를 같이 입은 모습이에요. 정말 우리 왜 화이트 셔츠에 데님 바지는 뭔가 그냥 국룰이죠, 그쵸? 이 화이트 셔츠는 저렇게 살짝 비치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부터 여름에도 햇빛 가리는 용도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찰찰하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왜 너무 덥고 이런 셔츠 싫어하시는 분들 있죠. 특히 저희 언니 같은 <laughs> 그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너무 찰떡 같은 셔츠예요. 그리고 보시면 저렇게 한쪽에 로고 자수가 있는데 너무 좀 예쁘죠. 저도 저런 의외의 곳에 <laughs> 자수 포인트가 있는 옷들 굉장히 좋아하는데 굉장히 좀 트렌디하고 포인트가 딱 되죠. 이 셔츠는 하나로 사실 봄부터 여름까지 계속 계속 에스에스 동안 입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셔츠예요. 아래 보시는 데님은 말 그대로 half and half 팬츠거든요. 굉장히 유니크하죠. 뒤쪽은 백밴딩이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거든요. 앞쪽은 데님으로 되어 있고 뒤쪽은 면으로 배색을 해서 뒤쪽에 배색 부분이 살짝 넘어오거든요. 그래서 와이드하지만 실제보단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그런 아주 좋은 팬츠예요. 이거야말로 좀 요즘 바지 같죠. 자, 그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룩은 요즘에 워낙에 대세인 그 케이블 가디건이랑 스커트를 같이 매치한 코디인데요. 이 가디건은요, 보시면 굉장히 암홀이 깊고요. 약간 크롭하면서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딱 봤고 이 가디건의 포인트는 제가 생각할 때는 저 소매단이 넓은 것과 밑단의 고무단이 되게 넓게 되어 있는 거, 그게 굉장히 포인트라고 느껴졌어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저렇게 넓은 고무단은 굉장히 본인은 여리여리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브이넥이라서 안에라 뭐 받치지 마시고 그냥, 그냥 저거 하나 단독으로 입어주시는 게 되게 좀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고, 입으실 때는 저처럼 저렇게 밑단을 좀 풀어서 조금 연출을 좀 해주세요. 다 잠그면 좀 너무 갖춘 느낌이 나니까 조금은 무심한 느낌으로 풀어서 연출해 주시면 좋고요. 꽈배기 조직이 안쪽 부분은 없어요. 그게 오히려 좀 날씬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저렇게 배색 라인이 있으니까 딱 그 시선에 포인트를 주죠. 굉장히 웨어러블한 케이블 가디건이에요. 자, 그 다음은 요즘에 되게 또 좀 힙한 아이템이 뭐냐 하시면 저런 바이커 크롭 자켓, 바이커 레더 자켓 이런 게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 굉장히 터치가 부드러운 비건 레더 소재로 되어 있고요. 시선을 사로잡는 건 앞쪽에 V라인으로 있는 저 배색이죠. 왜 카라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저렇게 낮은 스탠드가 있는 자켓을 입어주시는 게 편안하실 거예요. 그리고 허리선까지가 뚝 떨어지는 그런 실루엣이에요. 좀 무심한 그런 핏이죠. 제가 좋아하는 유니크한 느낌을 주는 레더 자켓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입은 티셔츠도 같은 브랜드 제품인데 요즘에 저렇게 그냥 화이트에 로고만 있는 그런 티셔츠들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러분. 착한 가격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연출하실 때 밑에도 너무 무섭게 센 거 입지 마시고 좀 마일드한 느낌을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제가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었던 자켓인데 크롭 비건 레더 자켓인데 우리가 흔히 아는 varsity 그런 유형이거든요. 약간 스테디움 같은 느낌을 주는, 밑단이 소매단과 같이 고무단으로 되어 있어서 좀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동그란 핏을 완성해주죠. 밑단이 밴딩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요즘 자켓의 또 특징 아시죠? 꼭 two-way 지퍼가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요즘 코디를 좀 보면 지퍼를 잠근 다음에 아래쪽 위쪽을 좀 열어주는 게 좀 포인트예요, 여러분. two-way 지퍼를 불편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연출을 좀 해주세요. 아시죠? 부지런해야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켓이 아무래도 좀 더 위쪽으로 있다 보니까 이렇게 소매를 끼우면 굉장히 귀여운 느낌을 주죠. 저는 저 볼륨감 있는 소매랑 굉장히 드랍된 어깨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자켓이고요. 안쪽에 입은 니트를 보시면요. 케이블 스웨터인데 굉장히 유니크하죠. 저기에 보시면 앞쪽이 전체가 약간 페인팅 된 것처럼 페인트가 묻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프린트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넥라인이랑 안쪽에는 프린트가 없어요. 그래서 부드럽게 입으실 수 있고요. 케이블 스웨터라는 건 굉장히 클래식한 아이템인데 저 페인트 느낌이랑 핏 자체가 좀 요즘스럽더라고요. 왜냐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여유가 있고 소매 기장도 굉장히 길고, 그쵸?
이 스웨터는 사실 가지고 계시다가 가을에 셔츠랑 안쪽에 레이어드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클래식한 아이템, 또 비건 레더 자켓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카라가 달리고 가슴에 빅 포켓이 있는 그런 크롭 자켓이에요. 블루종 형태죠. 보통 블루종이라면 밑단에 밴딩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 자켓도 보시면 밑단에 밴딩으로 되어 있죠. 자켓들을 보면서 제가 소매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는 느낌 받았어요. 소매 라인도 너무 예쁘고 디테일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가슴에 큼직한 아웃 포켓이 달려 있고요. 보시면 굉장히 부드러워서 오버사이즈여도 부한 느낌이 덜하죠. 보시면 소매가 굉장히 유니크한데 소매가 뚝 떨어지거든요. 저렇게 스냅이 달려 있어서 살짝 동그랗게 연출할 수 있어요. 저는 사실 이 자켓의 키포인트는 그 소매인 것 같아요. 저렇게 짧은 하이도 괜찮고 좀 하이 웨이스트 또 뭐 low rise 다 괜찮아요. 기본 자켓인데 블루종 형태면서 실루엣이 트렌디한 느낌? 그 포인트가 이 자켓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안쪽에 입은 티셔츠도 같은 브랜드 제품인데요. 어, 저는 티셔츠들도 굉장히 유니크한 게 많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은 또 하나 소개해드리는 비건 레더 trucker 자켓이에요. 굉장히 부드러운 비건 레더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 크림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야말로 버터 컬러죠, 버터. 이 자켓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wo-way 지퍼를 사용하고 있어요. 연출해주라 이거죠. 아래쪽도 열어줘라. <laughs> 이 자켓은 디테일은 굉장히 심플해요. 그래서 좀 과한 레더 자켓 싫다 이러신 분들은 이 자켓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밑단에 밴딩이 되어 있어서 어, 살짝 볼륨감 있게 연출할 수 있는 거, 실루엣을. 그게 이 자켓의 장점이죠. 그냥 정말 깔끔한 클래식한 카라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요거 보세요. 소매 끝에 너무 예쁘죠? 아이템은 기본적인데 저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조금 신경을 많이 썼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 저 스냅도 다 재감으로 싸게 스냅으로 되어 있어서 마무리가 굉장히 좀 깔끔하더라고요. 봄에는 블랙보다 저런 화사한 느낌의 레더 자켓도 하나쯤 있으면 너무 괜찮죠. 전체적으로 크리미하고 소프트하게 코디하시는 게 제가 드리는 코디 팁이에요. 자, 그 다음은 진짜 요즘스러운 <laughs> 엠지스럽단 말 안 하고 싶은데 <laughs> 요즘 친구들 같은 룩을 제가 한번 입어봤습니다. 우리도 입을 수 있잖아요. 보시면 굉장히 크롭한 니트에 저런 와이드한 트레이닝 팬츠를 되게 많이 입더라고요. 제가 요즘 친구들의 코디를 유심히 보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연출해봤어요.
위에 입은 스웨터는 저 연두색 그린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올해의 키 컬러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웨터에서 가장 좋았던 건 저 조직이에요. 짜임이 보시면 가로로 줄무늬 같이 되어 있고 세로로 또 이렇게 반대 방향이 있으니까 소매 쪽에 보시면 동글동글 뭔가 약간 공주 같은 느낌도 나고, 언니랑 저랑 보면서 이건 정말 짜임이 너무 다 했다. <laughs> 그냥 단색인데 짜임에서만 주는 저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입으실 때는 저는 안에 저런 탱크탑을 입고 위아래를 좀 풀러서 연출을 해줬는데 하실 수 있어요. 어딘가 풀어주세요. 너무 이렇게 다 잠그지 마시고요. 특히 아래를 풀어주시는 게 좀 요즘스러운 또 코디 팁이에요. 아래 입은 저 wide sweatpants는 저기 양쪽에 카고 디테일로 아웃 포켓이 있죠. 저게 요즘 바지예요. 요즘 바지. 저도 한때는 좀 잘 맞는 sweatpants를 샀다면 요즘은 저렇게 완전 완전 와이드하고 허리 밴딩에 저런 셔링이 자글자글 잡히는 저런 바지가 귀엽더라고요. 오히려 내 몸의 실루엣을 감춰주니까 체형 커버에 더 좋은 것 같아요. 블랙이랑 두 컬러니까 여러분이 한 번쯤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코디는 사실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좀 살짝쿵 넣어본 코디인데요. 요즘에 여러분 잘 보시면 저렇게 양쪽에 이렇게 소매에 라인 테이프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약간 축구에서 올 것 같은 디테일이 굉장히 유행이에요. 그래픽도 보시면 뭔가 축구 클럽에서 올 것 같죠? 소재가 스판 혼방이어서 굉장히 신축도 좋고 부드러워요, 여러분. 이런 티 하나 갖고 계시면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요번 에스에스에 데님이든 스커트든 다 잘 어울리거든요. 하의 어떤 걸 매치하셔도 굉장히 트렌디하고 힙하게 보일 수 있는 티셔츠라서 한번 소개해드려봤어요. 저희 일주일 신상 코디 요번에 어떠셨어요? 이번에는 조금 트렌디한 느낌의 브랜드라서 직접 제가 픽해서 현실 코디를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벤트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해주시고요. 댓글을 적어주시는 분들 중에서 다섯 분께 저희가 예쁜 옷을 골라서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은방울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안녕!